금오도 사랑입니다. 어버이날 저희 아들이 사준 이게 응? 실내 자전거입니다. 제가 이제 나이도 있고 일을 좀 많이 하다 보니까 무릎이 안 좋고 그래서 어버이날 선물로 아들한테 미리 이 자전거를 선물해달라고 했습니다. 아들이 사준 거니 열심히 해야죠. 언제 커서 벌써 이렇게 돈을 벌고, 옆에 있죠? 옆에 있는 안마기. 제가 라이브로 맨날 노래하고 노래하는 노래방 기계. 다 우리 아들 선물입니다. 어렸을 때 참 제가 수학을 가르치다 보니까 수학에서 백 점을 못 맞으면 막 집에서 쫓겨나, 쫓겨내고 막 그랬었는데 그놈 공부가 뭔지. 또 어렸을 때 영어 유치원 보내면서 그 창경원이나 뭐 이렇게 덕수궁 가면 외국인들이 많잖아요. 그러면 그 어린애를 가서 한마디 하고 와라고 그렇게 했던 참, 음, 그런, 어떻게 생각하면 못된 엄마이죠. 그래도 우리 아들은 또 기특하게 가서 얘기하고, 사실 너무 웃기잖아요. 그 외국인한테 가가지고 그 여섯 살, 일곱 살짜리가 가서 Hello, where are you come from? 뭐 이렇게 한다는 게 웃기잖아요. 근데 이제 그 당시에 생각해보면, 음, 영어 원어민 공부 한 시간에 페이가 셌잖아요. 최하 오만 원에서 그 이상이었죠. 그리고 그 당시에 이제 영어 유치원 폴리, 폴리가 또 만만치 않은 돈이었죠. 저도 굉장히 극성인 엄마여가지고 영어 유치원 보내고 또 영어 개인 레슨 시키고 제가 또 영어로 얘기를 나누고, 어느 순간 이제 걔가 발음이 좋아지고 영어를 뭐 잘하다 보니까 이제 어느 순간에 뭐 제가 이제 말문이 막히긴 했죠.
참 자녀 교육에 열의를 다했죠. 열의를. 제가 또 이제 학원을 경영을 하고 애들을 가르치다 보니까 이제 공부가 최선이라고 생각했죠. 공부가 최선이라고. 그래서 애들한테 애들이 뭐 공부를 안 한다든가 혹은 지각하고 그러면 어 저는 부모님한테 전화를 하라고 하고 또 회초리로 음, 손바닥을 맞을 거니 안 맞을 거니 뭐 이렇게까지 했죠. 사실은 생각해보면. 근데 또 학부모님들은 굉장히 엄마라고 좋아했죠. 우리 또 학생들도 엄마라고 좋아했고. 참 제가 또 뭐를 하면 굉장히 열성적으로 하거든요. 거의 강의할 때도 이제 뭐 학부모들이 밖에 소리, 원장님 소리 다 들려, 들린다고 할 정도로 그냥 미치듯이 우리 신랑 말 강의를 신들린 것처럼 한다는 것처럼 그렇게 강의를 했죠. 음, 제가 학원을 하면서 항상 생각했던 게, 음, 제가 똑바로 우리 학원에서 가르치지 못할 거면 내가 우리 강사들한테 하는 얘기가 다른 학원을 보내야 된다. 왜냐하면 이건 장사도 아니고 애들의 미래하고 연관된 기 때문이라고요. 항상 강조를 했죠. 오늘 우연찮게 오늘 좀 빨리 왔거든요. 애들한테 택배도 보낼 겸 좀 빨리 와서 이제 애들한테 택배 보내고 잠시 누워있다가 이제 이게 아들이 선물해 준 거니까 열심히 해야 되잖아요. 제가 이제 무릎이 이제 하루에 거의 어, 뭐 길게는 막 열두 시간 넘게끔 서서 일할 때도 있고, 또 제가 보기보다 살이지 뼈가 약해요. 그래서 이제 산책을 하지만 이게 이제 무릎에 좋다고 해서 이제 이 운동을 시작한 거죠. 사실 이제 제 시청자들은 대부분 오십 대가 제일 많은데, 젊은 혹시 이십 대나 삼십 대가 듣는다면 어, 애들은 어렸을 때 많은 자연을 접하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봐요. 제가 시골에서 중학교까지 성장을 해서 사실 삶이 가끔씩 이렇게 힘이 들 때는 그 어렸을 때 그 봤던 엄마 무릎에서 누워서 바라봤던 앞산, 혹은 이제 개울가에 비 오고 나서 나물 캐고 친구들하고 봄 되면 나물 캐고 뭐 산딸기 따먹고 그런, 또 이제 중학교를 제가 시골, 시골에서 중학교까지 다녔는데 사 킬로미터를 걸어 다니면서 그 친구들하고 도란도란 얘기한 거, 또 산에서 만난 꽃들, 이런 것들이 삶에 굉장히 삶을 풍성하게 한다는 거예요. 풍성하게 한다는 거는 이제 어떤 힘든 시기나 어떤 어려움이 있을 때 그걸 한 장씩 한 장씩 꺼내보는 거죠. 그래서 제가 권하고 싶은 얘기는, 제가 학원 할 때도 그런 얘기를 했어요. 전문직으로 돈을 많이 벌지 않는 이상은 아이들은 엄마가 키우는 게 좋겠다. 그리고 어, 책을 이렇게 큰 소리로 읽어주고 막 공부로 생각하지 않게끔 해주는 게 좋겠다. 그 다음에 이제 막 저학년 때부터 수학을 가르치러 오잖아요. 근데 그건 중요하지 않고 그 책을 많이 읽게 되면 초등학교 이제 삼 학년부터 사실은 수학적 원리가 많이 나오잖아요. 그 전에는 그냥 책을 많이 익혀서 애, 애가 이제 이해력, 이해력을 증진하는 시기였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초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그 수학을 가르쳐도 늦지 않아요. 책을 많이 읽은 아이들이 이해력도 빠릅니다. 요새 같은 경우는 진짜 애들하고 많이 접할 기회가 없어가지고 어, 친구들하고도 마찬가지지만 더군다나 코로나 때도 그렇고 지금 학생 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사실은 애들한테 놀이 문화가 많이 없는데, 하여간 어렸을 때 책을 많이 익히고, 제가 이제 우리 아들을 폴리를 보냈다고 했잖아요. 영어 유치원. 다른 폴리를 보내다가 제가 저희가 그 당시부터 이제 사업을 시작하면서 사업이 조금 힘들어져서 일반 학원을 옮겼죠. 일주원으로. 음, 언어 같은 경우는 사실 조기 교육이 제 개인적으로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걸 이제 스트레스를 줘가지고 애가 이제 어, 퇴행하게끔 하면 안 되고 그냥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놀이 문화로, 그리고 또 집에 와서는 그냥 엄마가 동화, 동화 같은 거 많이 들려주고 테이프로, 엄마 발음들이 뭐 좋으면 엄마가 직접 읽어주면 좋지만 테이프로 많이 들려주면 좋죠. 저는 이제 그 아이들을 엄하게 교육을 시켜서 사실 후회도 많이 돼요.
그리고 아이들의 성향이 있는 것 같아요. 공부 성향이 있고 이제 공부가 아닌 성향이 있고. 제가 이제 우리 신랑을 자랑한다면 우리 신랑은 항상 아이들 편이었어요. 제가 이제 백 점 못 맞아갖고 쫓아내면 우리 신랑은 니네 엄마가 약간 이상하다 그러면서 아이들 얘기를 들어주고 항상 아이들 편에서 서고, 그래서 아이들도 지금 보면 아주 신랑 그 셋이는 굉장히 친해요. 어, 이렇게 내려오면 웃음꽃이 피죠. 그래서 참 그런 부분에서 우리 신랑한테 최고의 점수를 주고 싶죠. 주변에 뭐 어떤 사람보다. 물론 이제 아내 역할도 있죠. 아빠를 우선 제일 위로 세우고 최고로 생각하는 우선순위도 있죠. 물론 뭐 살다 보면 싸워도 싸우기도 대판 싸우지만요. 대판. 근데 아이들한테는 항상 제, 저한테는 귀를 안 기울이는데 아이들한테는 항상 귀를 기울이는 아빠예요. 지금도 그렇고. 제가 이제 이게 선생님들이 자기 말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먼저 말을 꺼내면 아이들이 무슨 말 하면 막 제가 떠들면 항상 먼저 들으라고 얘기를 하죠. 먼저 들으라고. 그런 면에서 참, 음, 존경하고, 어, 삶이 때론 힘들지만, 어, 그런 면에서 이제 그래도 인생을 어떤 면에서 잘 살았다 생각이 들죠. 이 혹시 이제 영상을 혹시 이제 아이들을 키우는 엄마들이 본다면, 음, 엄마의 노력이 필요해요. 저는 이제 뭐, 고-, 음, 뭐 중고등학교 때 백 점 못 맞아갖고 쫓아나고 뭐 이러긴 했지만, 사실 어렸을 때 육 세까지는 항상 이렇게, 어, 그, 그 이후에 이제 내가 욕심을 내고 더 뭐, 어, 그러긴 했지만 항상 존중하고, 어, 책도 내가 큰 소리를 읽어주고 여러 번 읽다 보니까 애가 그냥 외워버리더라고요. 그러니까 한글을 띄기를 원한다면 하나의 책, 여러 가지 책 말 필요 없이 한 권만 계속 읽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애가 금방 한글도 깨쳐요. 영어도 마찬가지지만 좀 더 이렇게 엄마의 노력이 필요해서 엄마의 노력이, 음, 많이 읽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조금 아쉬움이 있다면, 음, 내가 이제 학원을 하다 보니까 너무 원장으로서만 바라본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그 학원을 좀 더 빨리 때려쳤더라면 애들한테 좀 더 따뜻한 엄마가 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 아들은 항상 이런 얘기해요. 엄마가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니까. 그거에 당연하죠. 어느 부모나 그런 것처럼. 음, 그래서 엄마의 사랑을 알기 때문에 어긋나지 않았다 이런 얘기를 하죠. 제가 좀 자랑할 만합니다. 우리 아들. 딸도 마찬가지고. 딸은 또 우리 아빠가 얘 성향을 좀 외부적인 이렇게 성향이라 잘 또 재능을 찾아서 주더라고요. 오늘 사실은 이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건 아니었는데 어, 얘기를 하게 됐네요. 제가 이제 가끔 블로그에는 그 교육에 대한 거를 가끔씩 이렇게 지, 제 경험 이런 거 지침을 올리는데 유튜브에는 사실 이런 얘기는 제가 처음이죠. 어, 이거는 그렇게 비싼 거 아닌데 우리 아들이 비싼 거 사서 보낼까봐 제가 딱 캐치해서 보냈어요. 사실 운동기구는 비싼 거 필요가 없잖아요. 저 같은 경우야 뭐 한 가지 시작하면 꾸준하게 하지만 또 안 하면 무용지물이고 돈이 아깝잖아요. 그래서 딱 제가 이제 어, 적정한 가격 이렇게 캐치를 해서 이걸 아들한테 보냈죠. 다른 건 필요 없다. 딱 이것만 사서 보내라. 그래서 어버이날 선물 받았는데 거의 제가 이거 하루에 적어도 한 삼십 분 정도는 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죠. 음, 하여간 산책, 노래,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그, 어, 강의를 많이 하다 보니까 역류, 역류성이 있어요. 역류성 식도염. 왜냐면은 강의할 때는 진짜 뭐 한 일 분 만에 밥을 먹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또 밖에 학생들이 있으니까 먹는 것도 쉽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역류성 식도염이 있는데 이제 이 안마기를 우리 아들이 더 사준 이유는 제가 이제 밥만 먹으면 바로 골아 떨어지는 거예요. 피곤하니까. 그러니까 이 안마기에 어, 밥을 먹으면 바로 누치 말고 여기 앉아라. 여기 앉으니까 일단은 앉은 장세에서 안마를 받잖아요. 그래서 어, 효과는 있는 것 같아요. 우리 뽀리가 지금 아까 산책할 때 함께 했더니 코를 드르릉 드르릉 고네. 드르릉 드르릉.
여러분도 꼭 그 젊은 사람들은 유아에 지치고 뭐 여러 가지에 지치잖아요. 그리고 요새는 또 젊은이들도 많이 일을 하고 자기만의 힐링 방법을 찾아서 부부라고 하더라도 상대방한테 의지하지 말고 나만의 방식을 찾아서 운동하고 또 힐링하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특히나 나이 들어서는 건강관리, 오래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사는 날까지는 내가 화장실 가고 그 정도는 해야 되지 않겠어요? 누워있어, 누워, 누워있는 삶이라면 너무나 슬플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제가 운동하면서 갑자기 생각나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